벌어보자.
조졌다, 으이! 이거 뭐 이십 개 못할 것 같은데, 얘네? 고였어. 야, 스나 개고였다?
하나 짤.
쭈빼기 쭈빼기.
우와! 우와!
미션 성공.
와, 고인물인데?
이야.
님. 님 고인물이죠? 만나서 반가워요. 저는 황금돼지라 해요. 황대!
와, 얘네 고였는데? 조졌네? 아, 이십 킬?
고였다고? 우와, 야, 패스했어. 아, 진짜 발샷 뜨냐? 찍었는데? 피 이십칠이다, 하나? 나이스. 이십칠. 라스트. 아.
미션 실패.
아.
아, 우리 팀, 근데 우리 팀 헤드슈터인가봐. 지금 삼 연속 헤드야. 나이스.
포인트 좀 벌어보자.
와, 피 이십.
오케이.
아.
폭탄 받아라!
눈만 걸려봐.
리벤지 샷.
나이다.
미션 성공. 블루팀
조졌다.
잘 봐. 버닝스로 나온단 말이야. 바로 따는 거 잘 봐.
벌어보자.
안 아파. 간지러워. 목인 줄 알았어.
좀 벌어보자.
봤어? 버닝 따는 거? 이게 세계송이지. 올라플?
한 눈만 걸려봐라.
한 놈만 걸려봐라.
한 눈만 걸려봐라.
한 놈만 걸려봐라.
한 눈만 걸려봐라.
P, P 육십, P 오십, P 오십. 우리 팀이 또 한 대 때려서 피 없다, 얘.
나이스.
나이스.
조졌네.
포인트 좀 벌어보자.
패스 안 봐?
오케이.
포인트 좀 벌어보자.
수사 둘이네?
왼벽, 왼벽 스나.
아, 긴장 다 빨고 있었는데.
그대가 들어오죠.
와.
와, 씨.
아, 씨.
와, 폭 날라오는 거 보고 개놀래 식겁했어.
개소름이네, 무슨.
포인트 좀 벌어보자.
와, 지리네. 반샷, 피 삼십. 하나 피 삼십, 나이스.
와, 나이스. 아,
포인트 좀 벌어보자.
한 놈만 걸려봐라.
한 놈만 걸려봐라.
어디야?
하나 피, 하나 쇼딘 했고.
벌어보자.
여허.
아, 쉬워.
아, 오케이. 조졌다. 여기서 십오 킬 해야 된다.
십오 킬을 해보자.
<laughs> 야, 야, 너, 와, 너 개인기 생겼구나. 어, 잘한다.
포인트 좀 벌어보자.
천천히.
머리 하나에 셔틀. 아, 우리, 뀨 고마워.
아, 이거 왜 안 올라가지는겨? 아, 이때 돼지가 무거워서 안 올라가지나봐, 진짜로. 현실 고증 개쩌네, 서든.
아까운 돈.
삐끼라, 삐끼라.
와, 나이사.
성공. 레드팀
저 사실 혜성이 형 동생 유성이라고 해요. 오늘 만우절 기념해서 제가 대신 방송하고 있어요.
건강한 게 친구야. 조졌다.
야, 내, 야, 이거 킬 이게 이기자. 야, 나 필. 숏, 숏 없다. 나,
어, 이거 안 들어갔다.
나이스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십사 킬을 해보자. 오이!
아, 땄으면 레전드인데. 야, 숏 라플 하나. 하나 더. 숏에 라스트 숏. 나이스.
미션 성공.
이거.
레드팀 승리.
와, 이거 나갔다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마, 덕구야, 인겨. 이게 덕구디. 패스만 뭔.
둘, 오케이.
어, 나이스.
조졌다리, 선한다이.
설 가능?
걸렸다, 걸렸다, 걸렸다. 조졌다리. 안 돼!
이거는 사기총이 아니라 내가 진짜 잘 쏘는 거예요. 그쵸? 이건 솔직히 이거 인정해야 돼.
써본 자들만 알 수 있습니다. 저거 진짜 무거워. 탱크 같아.
탱크보이.
어.
제가 어릴 때 아이스크림 탱크보이만 먹었잖아요.
있다.
이제 반샷은 안 먹겠지?
너 혼자가, 어, 우리 팀 백업 늦다?
야, 미, 야, 내가 걸렸어. 오, 왼쪽 양각이야. 와, 나이스. 얘 패스폭 갖고.
잘 봐요. 자, 저, 저 상황을 따져봐요. 일 남았다면 이거 적들이 지는 상황이거든요. 이렇게 할, 이럴 때 절대 무리 안 해요. 이럴 때는 딱 여기 설컨 세 번째. 오케이. 클리어? 클리어. 일 문 쓰리깡, 녹디, 노갑 다 없어. 이거는 설대 일 밀리미터거든요. 느낌이. 노줌으로 후려갈겨야 됩니다. 잘 봐요.
<laughs>
<laughs> 아, 부끄러워. 아우.
바로 머리에 있어.
아우, 부끄러워.
이상하고 나 화장실 갔다 왔네?
겨울에 걸리겠네.
아니야.
허!
하나. 안 아파.
상현아 와봐. 설대 와봐.
어디 까줄까?
잠시만.
야, 스커트야.
어, 야, 설대 사운드, 설대 사운드. 너, 까, 너 까고 나서 앉아줄래, 그냥? 안 먹음. 삼 밀리미터, 삼 밀리미터.
걸렸다.
아, 무조건 걸렸다. 빼박이다.
걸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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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렸다. 제대로 걸렸다.
어, 어, 나 쳐다본다.
흑대 위.
죽으면 안 돼. 나이스.
이, 나이스.
나이스.
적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나갔어.
나 너무 이쁘.
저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
갔다 오십시오.
예.
성현이 화장실 갔다 온대요. 잠시만요. 아이, 그이 엉덩이로 비트박스 하는데?